아마 그런 것 때문에 잠깐 그런 생각했나 봅니다. 저는 이제 미물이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아이고 얘 살려줘야지 했다가 아 이거 살려주면 복 받는다 하는 이런 상에 내가 잠깐 넘어간다 <laughs> 싶다가 아이고 참 그런다고 해서 뭐 보이는 것마다 내가 다 살려준 것도 아닌데 그냥 어떻게 또 그날 그렇게 눈에 띄어가지고 해필이면 또 그날 또 장갑도 끼고 아유 그럼 주부터 가면 되겠네.
네. 네.
<laughs> 아마 맨손이었으면 또 망설였을 건데 아이 좀 미끄러운 거지 <laughs> 이러면서 참 그것도 웃기지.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의 기준에 있어서 사유의 영역은 사구백비로서 비유하기도 해요. 사구백비. 네, 사구백비라고 하는, 그러니까 중관학파와 유식학파 중에서 유식학에서 바라보는 우리가 의식으로서의 판단하는 이 사유 영역.
사구백비가 무슨 말이에요? 예.
보통 보면 네 가지의 대비로서 있는 것이다, 없는 것이다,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예.
이 네 가지 이제 대비의 영역. 혹은 뭐 좋은 것이다, 나쁜 것이다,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다.
아, 나쁜 것이다. <laughs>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럼 그거를 사구를 또 대비를 시키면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아니지 않고 나쁜 것도 아니지 않다. 뭐 또 이렇게 막 <laughs> 다양한 대비를 시킨다든지 유무의 경계를 또 있는 것이다, 없는 것이다.
예.
이것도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고 또 없는 것도 아닐 수도 있다. 뭐 이걸 여러 가지로 하면은 100가지 비유가 나온대요. 100가지 비유로.
<laughs> 참.
그러니까 뭐 옳다 그르다, 좋다 나쁘다, 아름답다 추하다, 온갖 이 양비론, 양쪽의 경계를 우리가 판단할 때 또 중간치도 늘 존재하지만은, 그 부처님이 108번뇌가 왜 생기느냐, 여기에서 108가지 생기는 대비에 대해서 설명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안이비설신의, 그래서 육근과 또 이 대상으로 바라보는 눈에서는 색,
예. 예.
이 귀에서는 소리, 이 비, 코에서는 냄새, 혀에서는 맛, 설, 신, 몸에서는 촉각, 촉, 의, 생각에서는 또 사유하는 거니까 색성미촉 법이죠. 법. 어떤 담마. 그러니까 이 여섯 가지가 내 안에 주관적 견해로서 바라보는 여섯 가지가 객관적 <laughs> 보이는 사유에서 부닥쳐서 66은 36, 36가지에서 또 좋다, 싫다, 그죠? 봄으로 볼 때에 좋다 싫다가 나오잖아요.
네.
또 중간치도 나오잖아요. 좋은 것도 아니고 싫은 것도 아닌 중간치도 있잖아요.
예.
그죠? 그렇게 좋다고도 할 수도 없고 싫다고도 할 수 없는. 마찬가지로 소리도 마찬가지로 모든 것이 맛도 그렇고 그거 세 가지를 또 곱하면 66, 36에서 아까 여섯 가지 여섯 가지 66, 36에서 또 세 가지 곱하니까 108가지의 108 번뇌가 생긴다.
예. 그래가지고 108, 108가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까 사유를 할 때도 있다, 없다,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 요거를 이제 또 수많이 쪼개다 보면 100가지 비유가 된다. 그래서 사구백비라는 표현을 써요. <laughs> 그 안에서 다 설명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하면은 단순하잖아요. 이것이 다 빠져버리고 저것이 다 빠져버리고 어느 부분이 빠져버리잖아요.
예.
그래서 부처님 법은
아, 그렇긴 하네. <laughs>
중도를 이야기하잖아요. 중도. 양쪽, 양비에, 양차에 빠지지 말아라. 그게 중도거든요. 그럼 중간치 있는 게 중도가 아니거든. 가운데 중자를 쓰다 보니까 중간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중간치가 중도가 아니고, 예. 모든 것에 다 어우러질 수 있는 게 중도거든요. 흔들리지 않는 어떤 자리가 또 중도고. 만법의 기라는 점을 알면 중도를 아는 거죠. 만법이 하나인 도리 있잖아요. 그럼 진짜 중도를 알죠. 만법이 모든 것이 다 하나의 공통적으로 근본을 중심으로 존재하는 거니까. 그것만 공통부분만 알아도 다른 거 다 치우치지 않는 마음으로 헤아릴 거 아닙니까? 지혜롭게. 만법기일. 그리고 또 그럼 그 하나는 어디로 가느냐? 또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이제 일기는 하처냐? 이게 또 화두에서 나오게 돼요.
저번에 스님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laughs> 아유, 참.
결국 공으로 돌아가면 하나고 색으로 바꿔 출현하면 무수한 모습이고 뭐 그런 거죠, 그죠? 대비하자면.
그러니까 이래도 맞고 저래도 맞고 그러한 지혜 속으로 들어가 버리면 치우침이 없는 거죠. 어디에 가도 어디에 머물러도 틀리지 않는 생각과 행동을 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100사람이 봐도 저건 나쁜 짓이야. 저건 도둑질이고 저거는 나쁜 놈들이 하는 악행이야. 이렇게 하는 그 악을 저지르는 무리들 속에 성인이 지나가다가 그 무리들하고 어울려서 지낸다고 칩시다. 그러면 100사람이 보면 와, 똑같은 무리 중에 악인들의 무리 중에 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보잖아요. 그 성인을.
예.
그렇죠?
보통 사람은 그렇게 보게 되지.
그렇죠. 사람 얼굴에 뭐 성인 써놓은 것도 아니고 같이 어울리고 같이 뭐 밥을 먹고 한다 칩시다.
예.
같이 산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성인은 선과 악에 어디를 가도 치우치지 않는 생각과 행동을 하기 때문에 빠져도 그 성인은 악인이 아니다 말이에요. 그렇게 볼 뿐이지. 악행은 안 하기 때문에.
보일 뿐이고. 예. 그,
옛날에 원효 스님이 사람들 법을 제도한다 해가지고 술 주정뱅이들 술 마시는 데 가서 같이 앉아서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저 술 마시고 똑같은 무리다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아, 예, 예.
어쩌 스님이 저 주정뱅이들하고 어울려서 저러노.
음.
그렇지만 원효 스님은 거기에 물들지 않고 그네들은 술을 먹고 즐기지만 스님은 술을 먹고 즐기는 게 아니고 뭐 술에도 빠지지도 않고 술을 안 먹어도 즐거우니까 술을 안 먹어도 늘 변함없으니까. 그러니까 술자리에 앉아도 아, 저 도인이 술을 마시기 때문에 술을 마셔도 돼. 계율을 굳이 지킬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안목으로 그렇게 도인을 폄하시켜서 봤을 뿐이고 또 아이, 술을 조금만 먹어도 먹고 자기 마음만 다스리면 괜찮아. 이렇게 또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예, 제각각 뭐 자기 생각으로 그렇게 하겠지.
그렇죠.
<laughs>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저 도인 아니다. 그렇지. 저 사람들 올려가지고 저 술 마시고 저리 있는데 저 도인 아니다. 이렇게 완전히 파괴했다. 이렇게 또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도인은 물들지 않고 그네들을 제도하는 마음으로 연꽃이 썩고 냄새나는 오물에 발을 담가서 꽃을 피우는 것처럼 그 향기와 그 아름다움으로 무수한 생명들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법문을 하고 있단 말이죠. 향기로서 법문을 하고 모습으로 법문을 하고 있고 연꽃이. 그런 것처럼 도인들은 어디에 가도 그네들을 제도하고 바른 길로 안내하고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되게끔 도와주고 무지를 깨어주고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구백비라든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도인들은 어디에 머물러도 변함없다는 이야기지. 그 중도를 늘 유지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중도는 선과 악, 그 중간도 아니고 아름답다, 추하다, 있다, 없다, 그 중간도 아니다 말이죠. 어디에 머물러도 다 맞다는 거지. 그래야 진리는 변함없는 거니까. 그죠? 하늘에서 저 구름에서 비가 만들어서 내려오는 빗방울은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착한 짐승, 나쁜 짐승, <laughs> 독한 벌레, 착한 벌레 가리지 않고 다 비를 골고루 뿌려주듯이 저 태양의 빛이 모든 무리들을 또 골고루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구분하지 않고 본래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없는 본성의 자리에서 다 사랑하는 마음이니까. 우리가 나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또 좋은 사람 또 바뀌잖아요. 그죠?
예, 그렇지.
그 사람은 변한다고. 아무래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더라. 저 그런 사람이 있더라. 그걸 일천재를 하거든. 불교에서는 일천재. 예. 아무래도 변하지 않는 일천재를 하거든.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일천재마저도 멀리하지 말고 제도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보살이다 했거든. 저 구제불능이야 하는 사람들 있잖아. 뭐.
예, 예.
그런 사람이 있거든.
어차피 구제불능이라 해도 그때뿐이지 뭐 또 바뀌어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 불성은 똑같다고 보니까 희망을 버리지 않고
음.
성선설 성악설이 있지만은 그죠? 불교에서는 성선설 성악설 이 설이 없거든.
성선설 성악설은 지금 생각해보면 그거는 안 맞는 말입니다. <laughs>
아니 선이 최고다 하면 또 악은 멀리 하잖아.
예.
그러니까 멀리 할 것도 없이 변하니까. 윤회를 돌고 도는 중생들이 까르마로 인해서 자기 업을 받지만 업이 다 하면 다시 새롭게 좋은 모습으로 태어나니까.
스님 말씀하신 그런 것이 딱 안에 딱 체득이 돼 있어야 되는데 <laughs> 그게 안 되니까 <laughs> 이렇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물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그래서 반야지혜를 갖춰야 된다는 이야기가 마하반야 바라밀경이 끊임없이 읽고 외우고 하면서 색이 공이 공이 색이고 일체가 다 반야 안에서 지혜를 터득해서 오온이 조겨놓은 개공 오온이 공한 도리에 들면 모든 번뇌와 괴로움이 없어지는 자리, 해탈한 자리라는 거죠. 해탈의 맛을 봐야 돼. 첫째는 스스로 수행을 해서 지혜를 갖추고 정진해서 해탈의 맛을 봐야 비로소 실천할 수 있는 보살의 능력이 되잖아요. 그죠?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능력이 되고. 그래서 반야의 지혜로서 이제 자비심을 실천하는 거죠. 자심과 비심, 슬퍼하는 사람 같이 주저거려서 그 슬픔을 안아주고 슬픔을 벗어나게 해주고, 자심, 비심은 슬픔이고 힘들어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걸 벗어나서 둥글지 않는 자리를 또 안내해주고, 자심은 좋은 일을 더 권하고 칭찬하고, 예. 좋은 일, 착한 일, 같이 내일처럼 기뻐해주고 선행을 했을 때, 그러한 선행을 함으로 해서 오는 공덕이 하염없음, 한량없음을 또 이야기해주면서 더 지혜롭게 수많은 많은 좋은 공덕을 쌓게끔 또 권하고, 그게 자비심, 그게 자비심, 그 두 가지 마음의 자비심, 어둠과 빛, 그 둘 다를 아우르면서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 자선. 모든 중생을 가리지 않고 분별하지 않고 바른 게 제도하는 게 보살의 행위죠. 부처님의 대자 대비심이 천하무적이잖아요. 자비심은 적이 없죠. 자심, 비심. 자비심 앞에서는 악인도 없어지잖아요. 악인도 변하잖아요. 그죠?
다음 또 이야기를 이제 해야 돼.
예.
다음 이야기.